안녕하세요, 백수 이름입니다. 오늘은 날씨도 안 좋고 해서 밖에 안 나가려고 했는데 전에 신청해둔 여권이 나왔다고 해서 찾으러 나왔습니다. 새로운 여권을 받으니 기분이 묘하네요. 다음에 또 잃어버리면 경찰 조사 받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나온 김에 뭐라도 먹고 들어가고 싶어서 그냥 근처에 있는 식당에 들어갔습니다. 피자나 파스타를 파는 곳인가 보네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돈이 없는 백수다 보니까 앞에 메뉴판은 쳐다도 안 보고 런치 스페셜 메뉴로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피자나 파스타가 십이 불밖에 안 하네요. 개꿀입니다. 마르게리타 피자가 나왔습니다. 호주 음식은 기본적으로 짠데 이건 안 짰으면 좋겠네요.
알리오 올리오입니다. 한국식 입맛인 제 입맛엔 맞지 않았습니다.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토마토 파스타입니다. 조금 신맛이 강한 편인데 그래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 식당은 면이 조금 특이한데 조금 찐득하다 해야 되나? 아무튼 개별로였습니다. 피자는 짠맛이 별로 강하지 않아서 호주에서 먹은 피자 중에 제일 괜찮았습니다. 역시 피자는 한국 피자. 먹다 보니 파스타 두 개는 거의 다 남았네요. 십이 불 메뉴가 그렇죠 뭐. 그래도 돈 못 버는 백수답게 남김없이 싹싹 긁어 먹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